잠깐만요, 문 좀 닫을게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레몬 토핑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레몬 토핑 만들기. 다 열어주세요. 이건 제가 올린 그 오렌지 만드는 거랑 똑같은데 색깔만 좀 달라가지고 한 번 더 올릴게요. 하얀, 잠깐만, 노랑. 다음에 준비물은 하얀, 노란 천점 있고요. 다음에 판. 보이시죠? 판이 필요합니다. 판이 필요합니다. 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노란색은 이거 레몬색 레몬 물감이랑 천섬이랑 섞으시면 돼요. 그러면 레몬 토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 많이 봐주세요. 못하더라도 좀 많이 봐주세요. 먼저 들어오면 안 되니까 물티슈도 한 개 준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 하얀색을 이렇게, 아! 그 다음에 커터칼이 필요합니다. 커터칼. 까만 것을 커터칼 필요합니다. 먼저 동그랗게 만들어준 다음에 원래 일 분 동안 기다려야 되는데 조금 일 분 동안 기다려야지 잘 잘라지는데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떻게 네. 이렇게 조금 요만한 크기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보이거든요. 얘도 똑같이 눌러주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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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세요.
네, 이 정도 됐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조금 큰 것을 이렇게 좀 조금 예쁘지는 않는데요. 그 다음에 이것을, 아 맞다. 이만큼은 떼주셔야 돼요. 다시 멈춰. 이만큼은 떼주시고 만들게요. 그 저번에는 그냥 오렌지 토핑을 만들었는데 너무 오렌지 토핑 같지가 않아요. 다시 자를게요. 아까처럼 잘라주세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이렇게 만들었으면요. 하얀색도 조금 하얀색도 조금 남기고 그냥 이런 동그란 걸로 밀대처럼, 아니 밀대 있으신, 이렇게 진짜 먹는 밀대 말고 아이돌 밀대나 그런 거 있으신 분은 아이돌 밀대 그런 거 해도 되고요. 근데 밀대가 없어가지고 이게 좀 달라붙긴 하는데 그래도 이거 그냥 아니면 그냥 밀대 말고 손으로 그냥 펼쳐주셔도 예뻐요. 그래도 잠깐만요. 딱 너무 달라붙네요. 달라붙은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한쪽을 이렇게 좀 눌러주신 다음에 버터칼, 버터칼이 나갑니다. 버터칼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 판이 같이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잘 되죠. 이게 치즈같이 잘 되더라고요. 저거 보니까. 다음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레몬을 이렇게. 그 다음에 모양 좀 잡아주시고 하얀색 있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반으로 잘라주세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그다음에 또 이게 좀 잘라졌죠? 이게 원래 그런 거예요. 다 잘라져요, 이게. 너무 이렇게 자르지 마시고 그냥 조금씩 조금씩. 너무 꽉꽉 자르면 이게 되게 되는데 좀 많이 잘라져가지고 이게 불만이. 왜요? 이게 잘라졌잖아요. 붙어요? 아니면 이게 붙어버려요, 이게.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한번 잘라주세요. 이런 모양이 나타나실 거예요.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으면 아까 했던 것처럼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칼로, 칼. 그 다음에 또 이제 반복해서 똑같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제가 해봤더니 오렌지 토핑 만들어봤더니 이게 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좀. 제가 이렇게 어려운 줄은 몰랐었어요, 그때는. 그랬더니 또 한번 해보니까 좀 재밌더라고요, 어려운 것보다는. 근데 이게 천점은 잘 찢어져가지고 쉬워요. 그러니까 이게 이래 이래 어, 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애기 목소리를 너무 냈네요. 죄송합니다. 다음에 다시 이거를 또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안에가 이렇게 이거 자르고 끝일 거예요, 아마도. 이렇게 해서 조금 두껍게 하셔도 괜찮아요. 부산에서 찍은 거는 좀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안 되면 그냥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냥 그냥 붙여가지고 이렇게. 그 다음에 하얀색을 우리 검은 밑대로, 아, 검은 밑대로 꼭 안 해도 돼요. 근데 그냥 그냥 손가락으로 눌러도 되는 거. 예, 이건 그러니까 괜찮아요. 꼭 우리 이제 우리 검은이가 안 도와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버터칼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잘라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남은 거는 이거 다시 이거 넣을 수 있으니까 좀 재활용을 좀 노란색 이런 거 좀 떼고 다시 만들 수 있어요 하고 많이 낭비되니까 우리 엄마가 이제 이거 너무 낭비하면 어, 좀 천삼이 좀 비싸잖아요. 밭다리 얘도 마찬가지로 길쭉하게 만들어서 눌러주세요. 이거 만든 것을 이렇게 이러면 이렇게 납작해지거든요. 이렇게 찢어졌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꾸 많이 찢어지네요. 이렇게 조금 부족한 부분 이렇게 저 슈퍼맨이 돌아왔다 좀 봤거든요. 그래서 원래 좀 일찍 올리려고 했는데 늦게 올렸어요. 좀 졸리네요. 이렇게 제가 그냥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눌러야 되는데 좀 그냥 누를게요. 이렇게 길쭉하죠? 그 다음에 레몬이에요, 이게. 네, 꼭지 부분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처음에는 조금 안 된다 싶으면 안에 좀 들어오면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 레몬 만들기, 또, 레몬 토핑 만들기 끝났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